ISB 모터 교체를 안내합니다. 작업에 앞서 준비사항입니다. 제품 측면의 은색 라벨을 참조하여 형식명을 확인하면 매뉴얼 정보를 통해서 필요한 모터 형식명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작업에 필요한 도구들과 교체용 모터 등을 미리 준비합니다. 모터의 컨트롤러를 연결하여 teaching pendant 또는 피씨 소프트웨어를 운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컨트롤러의 전원을 끈 후에 연결된 케이블을 분리하고 커플링 커버를 분리합니다. 이때 슬라이더를 움직여서 커플링 볼트를 풀 수 있는 방향으로 향하도록 합니다. 리어 커버를 고정하고 있는 나사 네 개를 풀어주면 리어 커버가 분리됩니다. 모터를 감싸면서 배치되어 있던 케이블을 꺼내고 커넥터를 분리합니다. 그리고 하단 안쪽에 위치한 모터 커버 고정 나사 두 개를 풀어주면 커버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리어 커버 분리 시 주의사항으로 모터 유닛의 사양에 따른 Actuator 케이블의 유무를 안내합니다. 인코더 타입이 absolute 및 incremental 사양이고 브레이크 부착 옵션인 경우에는 모터 유닛에 Actuator 케이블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외의 타입과 에스에스피에이의 경우에는 모터 유닛에 Actuator 케이블이 포함되지 않는 점 참고 바랍니다. 만약 Actuator 케이블이 모터에 포함된 경우 케이블 고정 커버의 나사도 함께 분리하며 고정 커버를 새로운 모터로 옮겨 부착할 때는 방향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볼 스크류와 커플링을 고정하고 있는 커플링 고정 나사 한 개를 풀어줍니다. 마지막으로 모터 고정 나사 네 개를 풀어주면 본체에서 모터 유닛을 분리할 수 있습니다. 작업 도중에 모터 측의 커플링 고정 나사는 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이번에는 교체용 모터 장착 순서입니다. 우선 슬라이더의 정렬을 진행합니다. 슬라이더 정렬 시의 작업은 총 네 가지 기준에 따르며 원점 방향과 스크류 커버의 분리 가능 여부에 따라 다릅니다.
표준 원점 사양 및 스크류 커버 분리 가능 시에는 모터 방향 슬라이더 종단 부분 사이에 스페이서를 끼워서 틈새가 없도록 밀어서 근접시킵니다. 이때 각 기종별 스페이서의 두께는 매뉴얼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만일 전용 스페이서가 없을 경우 직경이 동일한 육각렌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표준 원점 사양 및 스크류 커버 분리불가 또는 에스에스피에이 사양일 경우는 기종별 치수에 맞추어 슬라이더를 모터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이때 각 기종별 치수는 매뉴얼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원점 역방향 사양 및 스크류 커버 분리가 가능한 경우에는 모터 반대 방향의 슬라이더 끝부분 사이에 스페이서를 끼워서 틈새가 없도록 밀어서 근접시킵니다. 이때 각 기종별 스페이서의 두께는 매뉴얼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원점 역방향 사양 및 스크류 커버 분리불가 또는 에스에스피에이 사양일 경우에는 기종별 치수에 맞추어 슬라이더를 모터 반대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이때 각 기종별 치수는 매뉴얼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교환용 모터를 장착 전 정렬하는 순서입니다. 모터와 컨트롤러를 연결하고 피씨 소프트웨어 또는 teaching box를 사용하여 모터를 정렬합니다. 저속 jog 동작을 활용하여 커플링의 슬릿을 원점 마크와 일치시킵니다. 정렬된 위치가 움직이지 않도록 servo on 상태를 유지합니다. 다음은 교환용 모터를 임시 장착합니다. 이때는 Actuator와 모터 케이블의 취출 방향이 기존과 동일한지 확인합니다. 만일 출고 시의 케이블 취출 방향이 좌측 사양이면 내부의 모터 케이블 취출 방향은 우측임을 참고합니다. 교환용 모터를 모터 고정용 나사 네 개로 임시 고정합니다. 그 다음 커플링 체결 나사를 가볍게 체결한 후에 컨트롤러 전원을 끄고 난 후에 규정 체결 토크까지 체결합니다. 모터를 컨트롤러에 연결하지 않고 작업 진행 시 주의사항입니다. 먼저 커플링의 슬릿을 원점 마크와 일치시킨 상태에서 작업을 시작합니다. 커플링이 헛돌거나 슬라이더가 움직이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교체용 모터 유닛을 결합합니다. 그리고 커플링 고정 나사의 체결 전에 모터 고정 나사를 먼저 임시 고정합니다.
커플링 고정 나사 체결 시 커플링이 헛돌지 않도록 하며 작은 힘으로 여러 회 나누어서 가 체결 후 규정 토크로 다시 체결합니다. 다음은 모터의 중앙 정렬 및 고정 작업입니다. 임시 고정된 모터 고정 나사 네 개를 풀고 슬라이더를 손으로 삼에서 사 회 왕복시킵니다. 그리고 슬라이더를 모터 단 끝까지 당긴 위치에서 모터 고정 나사를 결착합니다. 이때 매뉴얼에서 모터 고정 시 나사 체결 토크를 참조하여 진행해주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모터 커버, 리어 커버, 커플링 커버를 순서대로 장착합니다. 리어 커버를 장착하기 전에 먼저 모터 케이블 커넥터를 연결합니다. 모터 커버 내에 커넥터를 수납할 때에는 전선의 끼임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리어 커버 고정 나사를 결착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커플링 커버를 고정 나사로 결착해줍니다. 모터 교체가 완료된 후 수동 운전을 실시하여 진동이나 이상 소음이 없는지 확인합니다. 만약 모터 교체 후 원점 위치가 틀어진 경우 컨트롤러에 접속하여 파라메터 home offset 값을 수정하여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상 ISB 모터 교체 안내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